자, 안녕하세요. 아코티비의 아주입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17일입니다. 12월 17일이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미래 유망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거 들어가기 이전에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2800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1% 정도만 더 급등한다면 오늘장에 만약에 2800포인트가 도달을 한다면 드디어 역시 꿈에 그리던 우리도 3000 시대에 진입하는 바로 문턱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난주 종목 바이로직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지난주 우리 그 무료 종목 토론으로 제가 유튜브에 업데이트 해드렸고요. 이번 주 내내 노루페인트 단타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노루페인트 오늘 급등했고 페인트 관련주들이 제가 역시 급등한다고 말씀드렸죠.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단 제가 81만원대 부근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바이오 관련 종목들은요, 셀트리온을 역시 빼놓을 수가 없겠죠. 셀트리온을 중심으로 지금 모든 시장 기대치가 셀트리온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 주가 흐름 좋습니다. 제가 방송에 유튜브에 올려드린 것 중에 그 모건이나 JP 모건이나 골드만삭스, 우리나라의 바이오 시장의 주식 적정가를 평가하는 거 제가 반론을 제가 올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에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JP모건, 골드만삭스 그 도둑입니다. 사냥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안 좋은 리포트 낸다고 해서 주가는 단기가 하락했지만 결국에 주가는요 그 이후로 기나긴 상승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는 그래서 걔들을 상습적인 도둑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절대 걔네들 리포트를 믿지 않아요. 저는 반론을 바로 그 다음날 셀트리온 그래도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튜브 아코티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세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에 비해서 아직까지 뚜렷한 기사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위탁 생산 부분에서 글로벌 시장 1위를 도전하고 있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위탁 시장 하면 위탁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한다면 바로 이 기업, 우리나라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SK케미칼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위탁 생산도 연간 그 시장이 수백조입니다. 그리고 2030년 동안에 무려 1조 달러까지 위탁 생산 그 시장이 더 크게 성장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삼성바이오로직스 꿈의 100조 시가총액 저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구간 80만원대 초반인데 앞전에 말씀드린 88만원대까지 홀딩하는 전략으로 계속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통해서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자율주행 섹터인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자율주행 섹터 이전에 제가 저를 좀 오래 봐오신 분들, 제 유튜브가 하기 이전에 제가 아프리카 프리캡을 통해서 예, 벌써 2012년에 제가 그 아프리카는 주식 방송을 시작했는지 벌써 8년이 됐는데 오래됐죠. 지금 와이프가 된 저희 집사람과 함께 같이 방송을 했었었는데 2012년도 당시에 제가 하나 분명 이 기업 유명하다, 그러니까 없는 돈 셈치고 비중 물량 10%만 예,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은 종목 중에 제가 P&E 솔루션이라는 기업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P&E 솔루션이라는 종목을. 자, 제가 2012년도로 돌아가 볼게요. 자, 기나긴 세월을 타고 2000, 자, 월봉으로 봐야 되겠죠? 너무 기네. 자, 월봉 2012년도. 자, 이 부분이거든요. 자, 이 부분인데 제가 P&E 솔루션을 지금 월봉 구간에서 최저점 중에 제가 좀 차트를 좀 더 길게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그냥 짧게 일단 주봉으로 짧게 볼게요. 자, 2014년도 저점 2,200원이고 2012년도 당시에 제가 P&E 솔루션을요 2,800원에 추천했던 기억이 있어요. 2,800원 요 부분 정도인데, 자, 제가 줄을 그어 드릴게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잘 보세요. 자, 이 부분. 자, 2,800원 정도에 추천을 드리는데 지금으로 대략 8년 전인데 이때 당시 제가 P&E 솔루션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뭐 아까 말씀드린 비중을 10%를 두고 전기차 시장에 투자를 해라. 2012년도 당시 뭐 전기차가 그렇게 뭐 나온다 나온다 시장이 커진다, 일단 말은 했을 뿐 그렇게 전기차에 주목을 받지 못해서 우리나라에만 보더라도 하이브리드 뭐 이런 걸 떠나서 전기차 연비 좋게 나온다, 그냥 이 단순한 생각으로 전기차를 구매했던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사실 연간 우리나라에 뭐 자동차가 수백만 대 팔린다고 가정하면 전기차는 고작 3% 정도밖에 안 됐다고 했어요. 그 정도로 전기차가 시장에 주목은 받았지만 그렇게 타고 다니는 사람은 많이 없었다 할 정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당시 왜 전기차를 말씀드렸냐면 언젠가는 기름이라는 게 고갈이 된다. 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기름이 고갈되면 대체 에너지라는 게 있을 텐데, 물론 셰일가스, LPG 뭐 여러 가지 에너지 분야가 있는데 결국에는 기름이 고갈된다고 좀 생각을 한다 했으면 유가가 높아질 것 같지 않느냐. 유가가 높아지든 안 높아지든 결국에 전기산업 분야는 올라갈 걸 가능성이 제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제 방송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중에 오랜 분들이 계시는데 기억나실 거예요. 그쵸? 수익 많이 보고 나왔기 때문에. 그 P&E 솔루션이 그 당시 제가 전기차 숨은 보석 진주 중소형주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 8년이 지난 지금 일단 저 같은 경우는 P&E 솔루션을 8,000원에 일단 그 익절하고 나왔었습니다. 한 4, 5년 정도 저는 걸린 것 같은데 이 부분인 거라 저는 기억해요. 하도 오래됐는데. 그런데 결국 최종 목표가 거진 10배가 최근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25,000원까지 최근에 갔죠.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올게요. 자, 25,000원 최근에 갔죠. 자, 이처럼 제가 8년 전에 P&E 솔루션을 말한 이유는 말씀드렸죠. 언젠간 숨은 보석 같은 진주 관련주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크게 성장할 것이다. 현재 P&E 솔루션 실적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2012년도 당시에는 P&E 솔루션이 매출액이 500억, 600억 밖에 안 됐어요. 영업이익도 3% 정도밖에, 또 적자가 더 많이 났던 회사인데 지금 P&E 솔루션 제 실적을 보여드릴게요. 자, 2017년부터 700억, 2018년 1000억, 2019년 1400억, 올해 무려 1800억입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무려 그 당시로 보자면 100%, 200% 엄청난 상승을 했고요. 자, 이렇던 숨은 진주가 결국에 터진다고 했죠. 예, 숨은 진주가 아니 이제 다이아 진주가 됐죠. 거짓 뭐. 그 정도로 터졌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제가 또 장기 유망 종목을 하나 들고 왔는데, 이제 앞전에 말씀은 제가 자율주행 섹터를 제가 오늘 들고 왔다고 했는데, 그 P&E 솔루션처럼 지금은 적자지만 향후 5년, 6년, 7년을 바라보면 충분히 10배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종목, 바로 뭐 최근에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전기차 시장들이 거진 뭐 5배, 6배 못 가면 바보지 할 정도로 갔잖아요. 그쵸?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전기차도 물론 아직 산업부에 이제 들어왔고 수소차도 뜨고 있지만 이제 여러분들 차하면 자율주행 섹터를 절대 무시 못합니다. 자, 오늘의 섹터 종목은요, 자율주행 종목 중에 라닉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라닉스입니다. 자, 앞전에 제가 P&E 솔루션을 핏대 세워서 말씀드렸었죠. 참 좀 오래됐었죠. 한때 수익을 제가 크게 보고 왔던 종목이고 좀 애정이 가는 종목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종목 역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늘 그 숨은 진주가 이제 다이아 진주가 될 수 정도로 좋은 종목, 바로 오늘 라닉스를 들고 왔습니다. 현재 라닉스 제가 8년 전에 P&E 솔루션도 그랬어요. 거래량이 뭐 20만 주, 30만 주밖에 안 나오던, 예, 거래량이 없던 종목인데 최근에는 거래량 폭발적으로 터졌잖아요. 그쵸? 예, 물론 폭발적인 것도 있지만 점차적으로 터진 것도 있었습니다. 왜냐? 그만큼 성장성이 뛰어났으니까요. 이 라닉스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현재 그 자율주행 시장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자율주행 시장에서 무려 2천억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하자면 240조 원이 넘는 시장 규모인데, 현재 자율주행 시장 규모만 연간 240조란 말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 자율주행 기술력으로 보려면 우리나라 한국이 세계 최강 중에 하나입니다. 뭐 독일도 일본도 있지만 우리나라도 있고 여러 글로벌 경쟁업체들이 있지만 우리나라도 세계 최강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라닉스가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하나 있는데, 이 라닉스는 일단 시스템 반도체 솔루션 기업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라닉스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가 가장 크게 칭찬하고 싶은 게 바로 하이패스 단말기용 통신 칩이 있는데, 우리나라 IoT 시장에서 일단 라닉스가 그 하이패스 단말기용 1위입니다. 예, 아주 그냥 독보적으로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의 핵심 중에 하나인 소프트웨어, 쉽게 말씀드릴게요. 소프트웨어 뭐 모던칩, 보안칩, 이 RF칩 같은 게 우리나라 여러분들 유일무이하게 독보적인 기술을 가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가 아닌 바로 라닉스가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자율주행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차량 사물 통합 시스템인데, 자율주행이 여러분 좋으면 뭐합니까? 똑바로 가면 뭐예요? 일단 사물을 여러분들 구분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 사물을 구분을 통해서 내가 출발해야 될지 멈춰야 될지 이동을 해야 될지, 이런 차량 사물 통합 시스템에 라닉스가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뭐 모트렉스나 여러 지금 자율주행 관련 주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제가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여러 관련 종목에 주목을 받지 못해서 지금 라닉스는 주가가 주춤하고 있지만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그 제가 추천한 것 중에 뭐 크리스탈 신소재, 그리고 여러 개 있는데 모트렉스도 있고, 일단 제가 오늘 들고 온 라닉스가 이 여러 종목 그 경쟁업체에 비해 아직 정확하게 시장 주목을 그렇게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걸 숨은 진주라고 제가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자율주행을 오늘 준비를 했고, 일단 여러분들 시장 점유율에서 이미 85% 이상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솔루션 기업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액을 구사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시장에서 제대로 주목이 되고 현대자동차에서도 점차적으로 자율시장에 계속 관심을 두고 있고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시장 규모가 현재 250조지만 향후 10년, 20년 동안 무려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200조가 무려 2000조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만큼 3세대, 4세대, 5세대, 6세대까지 넘어가면 언젠가는 여러분들 하늘을 나는 자동차, 이제 아이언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인 없는 차가 나를 데리고 오고, 집에 가 하면 이제 자기가 알아 파킹하는 시대, 그 시대가 점차적으로 10년 안에 온다는 겁니다.
구글이나 아마존에서 애플까지도 지금 이 시장 그 시장성에 뛰어들어서 돈이 보이는 시장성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어마무시하게 투자하고 있고요. 이 라닉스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기술과 자동차 솔루션 기술이 언젠가 심하게 주목을 받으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P&E 솔루션처럼 충분히 향후에는 10배 가까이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제가 오늘 라닉스를 들고 왔고요. 저는 이 종목 많은 부분에 매수를 해보고요. 1차 짧게 목표가는요 11,500원, 길게 여러분들 비중 물량 10% 들고 그 10%를 매수를 하고 좀 길게 들고 가겠다. 8만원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고, 1차 목표가는 11,500원, 2차 목표가는 14,000원 라인으로 요 부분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 요 부분까지 들고 가보고 1차는 11,500원입니다. 단기 목표가는요 5% 이상 알아서 잡으시고요. 최종 장기 목표가는 8만원 제가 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라닉스였고요. 제가 오늘 그 P&E 솔루션을 제가 왜 회상을 했냐면 연락을 많이 왔어요. 최근에 P&E 솔루션으로 잊고 있던 주식을 열었는데 수익률이 700%다, 800%다, 이런 좋은 소식을 제가 들어서 그래서 오늘 그런 종목을 하나 또 추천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해서 제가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항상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 우리 아코티비 아주가 오늘 유튜브 통해서 처음으로 장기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오늘 P&E 솔루션으로 익절하신 분이 뭐 또 10% 20%를 장기 유망 종목에 또 투자를 하고 싶다고 또 어떤 종목이 좋은가요 문의를 해서 또 여러 개 말씀드렸었는데, 라닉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종목이라서 오늘 제가 들고 왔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오늘의 종목은 라닉스이고요. 12월 남은 기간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에는 제가 고배당주로 하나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